아이고! 안녕하세요. 자, 이 어린이집에 갑니다. 어, 아빠? 송파파가 오늘부터 휴가예요. 예! 아빠 휴가다! <laughs> 엄마가 제일 신나. 바리바리 싸들고 이제 어린이집 등원을 합니다. 엄마 손 가자. 네. 만두.
네. 네.
응. 근데 뭔가 짜장면 같지가 않고 요리 같아. 음.
응?
어때?
맛있어.
응. 응, 당신 차를 어떻게 빼나?
아니야. 어우 바빠. 어우 바빠.
어? 송송 재밌는데 가자 우리. 와, 여기는 파주에 있는 놀이구름이라는 곳인데, 와! 탈출을 해야 된대요. 아기도, 아기도 했어? <laughs> 우와! 저요. 저요, 저요. 와. 와, 여기 뭐지? 와!
아, 이 퇴근 시간이 겹치는구나.
자면 안 돼요. 집에 가서 자야 돼요. 지쳤어? 아, 지쳤어. 송송 자면 안 돼. 자면 안 된다고. 엄마 째려보자. <laughs> 쟤 지금 너무 졸려. 다녀오겠습니다.
가자, 여기 앉아. 신발 신고 와.
신랑이 해준 비빔국수예요. 맛있다.
좀 맵다 난.
어저께 먹었던 짜장면 먹고 싶어.
뭐라고?
음, 이렇게 풀로 쉬는 거 되게 오랜만이지. 오늘은 그냥 집에서 쉬다가 내일 우리 친정 가족들이랑 같이 홍천으로 놀러 가요. 아기 오기 전에 할 일 다 하고, 그리고 저녁에는 또 짐을 싸야 돼서 엄청 바쁠 것 같아요. 즐겁게 지냈어요? 송송씨. 아우 눈부셔. 아우 눈부셔. 이제 이렇게 해도 찍힌다. 응? 아빠가 주유하고 계시지? 자동차가 기름을 넣어야지 굴러가. 그걸 땡겨가지고, 어, 땡겨.
여기 열렸어요. 타요.
갑시다. 옳지. 아유, 다 껐다. 응? 여행을 갑니다. 어, 조심해. 어, 송송이가 끌 거야. 아이고! 픽업까지 하고. 안녕하세요. 물방울 해주세요.
이거 물이 막 나오네, 장난감에서.
어, 그거 왜냐면 목욕할 때 하는 거니까. 할머니 봐, 할머니 봐.
따끈따끈한 거 같아서 따끈따끈한 거.
야, 살짝 미열이 있는데 괜찮아.
왜 그럴까?
지금 삼십육 점 사.
삼십육 점 사?
응.
그럼 괜찮아. 야, 니네 할아버지가 수영복 처음 입는 거야. 처음 입는 거야. 파타야 가, 파타야 가서 한번 입고 저거 가자.
가자. 이모, 이모부랑 가봐. 가봐. 형부 몸 들어가지 말고 발만.
응. 어떤 게 이건 에어컨 아닐까?
그만. 여기서 발, 발 이렇게 하고.
와, 재밌다.
야, 시원해.
사장님한테 얘기해봐야겠다.
아야! 말해야 된대.
팔 대 칠.
팔 칠. 어.
이거 먹을 사람?
이거 먹을 사람 가져가세요.
저요. 네.
여기.
야, 오늘 다슬기 끓여 먹는 날이다.
이놈하고.
졸려 지금.
어.
소소.
자기야, 자기 숟가락으로 쌈장.
그릇이나 모르겠는데
지가 집어서 먹으라래.
뭐예요?
지가 집어서.
어, 삼 등분.
왜, 왜 아니야. 밑에 가만히 앉아.
무릎 안에 앉아서 먹을까? 네, 내가 앉아서 먹을까? 밥 먹어봐. 음, 냠냠냠냠냠냠냠냠. 앙, 앙.
앙, 아우 맛있다.
야, 진짜 맛있는데?
아우 맛있다. 아우 맛있다.
아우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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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암냠냠. 아우 잘 먹는다. 박수 치세요. 박수.
냠냠.
우리 강아지 밥 먹었어요. 박수 치세요. 박수 안 치니까 그렇잖아. 박수. 박수.
양갈비.
양고기예요?
네, 맛있게 볼게요.
탔는데요?
어, 약간 타야 맛있는 거예요.
너무 맛있겠다. 갈비 짜잔, 안녕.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음! 진짜 맛있다. 음? 엄마, 너무 그러지 마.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 근데.
잘 걷네, 우리 애기.
집어 던지면 안 될 텐데. 송송.
바닥 바닥.
오늘의 맘마. 엄마 줄게. 자. 음, 먹어주세요. 자, 이렇게 퍼서 이쪽 손으로 잡아야지. 여기 아니고 여기 손. 여기 손. 자. 자, 송송이 첫 양고기 푹 익혔어요. 자. 맛있다. 근데 양고기가 엄청 부드럽다?
부드러워.
응.
딱딱해지지 않아.
푸세요. 이렇게. 이렇게 퍼서. 이렇게 퍼서. 아빠가 뭐 먹지? 아. 이렇게 퍼서. 아. 아, 여기서 하는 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밥은 수저로 먹어야지.
그렇게 하면 너 씻기기 힘들어 이따가.
뜯어 먹어. 응? 어, 그렇게 뜯어 먹어. 너 이 있잖아.
저 끝에도 고기 있어? 옆에.
뜯어. 옳지.
끝에를 자꾸 뜯으려고 이 다칠 것 같아.
불편해서 그래.
응, 자, 여기. 옳지.
맛있어?
아빠 애기 먹는 것 좀 도와주세요. 왜 쉬어?
꼭꼭 씹어 먹어야지, 그러니까.
<laughs> 너무 귀여워. 짠. 야. 이틀 남, 삼 일 남았나? 휴가? 오늘로 평일은 끝이네. 응.
너무 빠르지 않냐? 너무 맛있다, 같이 해.
집에서 양고기를 처음 먹어보거든요. 냄새가 나긴 나. 응. 응? 맛있어. 아까 송송이 줘봤는데 송송이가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음. 음, 어, 양고기 너무 맛있다.
어, 걸음이 아주 빨라졌어. 엄마가 찍을 수 없게.
어디로 가야 돼?
송송이 첫 트니트니 롯데마트 문화센터에 왔어요. 오늘 송파파가 마지막, 휴가 마지막 날이거든요. 마지막 날까지도 이렇게 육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송송이가 오백 일이어가지고 케이크 픽업했어요. 너무 귀여운
뭐 호날두, 조영욱, 김민재 이상이야.
선수 입장. 응. 아침 안 갖고 왔다.
갖다 줄게요.
뭐? 이거? 볶음밥이 맛있나 봐. 엄청 잘 먹네.
뭐, 빨리 어차피 유통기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응.
아빠 이거 주면 안 돼요?
고마워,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빠
고맙습니다. 너도 해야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누군가가 너한테 이렇게 주잖아.
응.
그럼 고맙습니다 해야지.
그럼.
어? 떡볶이를 주시잖아, 예를 들어서.
응. 그럼 고맙습니다 하는 거지. 봐봐. 해봐, 연습해봐. 아빠랑 연습해봐. 가자미. 이거는 또 구매해도 될 것 같아. 전자레인지로도 가능해서 조리가 또 있지 않을까?
종류가 이거 말고도 또 있을 거 아니야.
음, 오늘 생선을 잘 먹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염분을 좀 덜 빼서 <laughs> 좀 짭조름하다.
괜찮아, 괜찮아.
음. 아이고 잘 먹네. 오늘 송송이 아빠랑 첫 트니트니 다녀왔거든요. 어떠셨어요, 아빠?
트니트니.
음.
트니트니는 아빠가 힘든 동생입니다.
<laughs> 확실히 이제 활동성이 높아져가지고 약간 그런 뛰어다니는 그런 수업을 하는 게 좋겠더라고요. 안 그래도 정말 트니트니만 기다렸어. 응, 어, 생선 줄까? 아, 알았어. 자, 어, 생선 맛있구나. 응. 오늘 우리 송송이가 태어난 지 오백 일이 된 날이에요. 그래가지고 맘마 먹고 파티할 거야, 파티. 송송이가 태어난 지 오백 일이 되었고, 엄마가 출산한 지 오백 일이 되었고, 엄마 아빠가 같이 육아를 한 지 오백 일이 된 날. 축하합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오백 일 동안. 송송이는 크느라고 고생했고, 엄마 아빠는 키우느라고 고생했고, 그치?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짜잔. 이게 뭘까요? 이게 뭐지? 짜잔. <laughs> 너무 귀엽다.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laughs> 웃는다, 웃는다. 시, 시, 시작.
생일
아, 생일 아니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송송이의 생일. <laughs> 시, 시, 시작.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송송이의 오백 일을 축하합니다. 딴따란따란딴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송송이의 오백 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같이 불자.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짠! 짠! 더 세게!
하나, 둘, 셋! 와, 축하해!
불 꺼졌어요.
축하해!
왜?
꼭? 꼭?
아빠의 편식.